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YBM 한상호 영어 2죠. 예, 5과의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우주에서 채소를 키우는 방법. 뭐 이거네. How to grow greens. 여기서 green이 이제 채소라는 의미로 쓰였네요. 그렇죠? 이런 방법이 되겠고요. 본문 1부터 보도록 하죠. The movie The Martian. 마션이라는 영화에서 The hero, 주인공인 마크 와트니라는 사람은요, is an astronaut다. 뭐죠? 우주 비행사이다라는 거죠. 우주 비행사. 그죠? Struggling to stay alive on Mars. 여기서 어법상 중요합니다. 일단 해석부터 먼저 하면 화성에서 stay alive는 살아남다 이런 뜻이죠. 살아남으려고 struggle은 노력하다, 분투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화성에서 살아남으려고 분투하는 우주 비행사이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겠고요. 여기는 두 가지가 중요한데 첫 번째는 struggling 현재 분사로서 앞에 있는 astronaut를 꾸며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stay 뒤에 형용사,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라는 거. 뭐뭐 한 채 남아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채 남아있다. 즉 살아있다 이런 뜻이죠. 살아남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렇게 좀 잡아두시고 그 다음에 얘는요. astronaut who 혹은 that 이렇게 되는 거죠. struggle 이렇게 바꿀 수 있죠. who나 that을 써서 관계대명사를 써서 struggling 대신에 struggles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는 어법 중요하니까 알아두시고 자, 다음 in order to survive, 생존하기 위해서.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죠. He grows potato. 그는 감자를 키우죠. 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화성의 토양에다가 감자를 키웁니다. Could it really be possible to grow plants in space on Mars or on the moon? Could it really be possible? 정말 이것이 가능할까? 가주어 진주어죠. 오케이. 그러니까 화성이나 달에서 식물을 키우는 것이 정말로 가능할까 이거죠. 답은요, is partly no. 부분적으로는 그렇지 않다. 이게 무조건 그렇다는 건 그렇지 않다는 건 아니고 부분적으로는 그렇지 않다. Because 왜냐하면 we have not had the opportunity to try. 그러니까 아직은 우리가 had not have not had the opportunity. 이건 현재 완료의 경험을 나타내는 거예요. 아직 우리가 기회를 갖지 못했었기 때문에. 어떤 기회죠? opportunity는 뒤에서 to 부정사가 꾸며주죠. To try growing any plant on Mars. 뭐 달이나 아니면은 화성에다가 어떤 식물들을 키우려고 try growing 키우려고 시도해 본 적이 그럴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우리가 이게 정말 가능할까? 아직은 좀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 시제 어법 중요합니다. 요거 have had 현재 완료라는 거 기억하시고. <clears throat> The answer is 그런데 대답은 또한 yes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we have been growing plants in space in the confined environment of various spacecraft for several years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는 여기도 have been growing 식물을 길러왔기 때문에, 길러왔다 현재 완료죠. 이것도 현재 완료. 우주에서, 공간에서, 여기는 우주라기보다는 공간, space는 공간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In the confined environment. Confined라고 하는 것은 제한된 이런 뜻이죠. Limited. 그러니까 수년 동안 various spacecraft니까 다양한 우주선에 제한된 환경에서, 제한된 환경에서, 그러니까 그 공간에서 혹은 그 우주에서 우리가 식물들을 키워왔었기 때문에 우리가 달이나 그 화성에 가서 키워본 적은 없지만 우주선 같은 데서 키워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또 yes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 이해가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 현재 완료 시제를 좀 잘 봐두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현재 완료, 여기도 현재 완료. 아시겠죠? 요거 단어 알아두시고 다음. 자, 마션에서 우주 비행사인 와트니는 employs. employ는 여기서 원래 고용하다는 뜻이지만 이용하다는 뜻입니다. 여기서는 uses 이거예요. Some innovative method예요. 약간 혁신적인 방법들, 독창적인 방법들, 혁신적인 방법들. 그래서 innovative 대신에 original 요거 알아두세요. original. 요게 독창적인 이런 뜻이죠. 아니면은 creative. 이렇게. To cultivate potatoes on Mars요. Cultivate는 배양하다, 재배하다. 그러니까 화성에서 감자를 재배하기 위해서 아주 혁신적인 방법들을 몇 개 이용합니다. 이런 뜻이죠. 오케이. 본문 2로 가보죠. 자, 조금 다른 얘기가 나오죠. The ISS. 이거는 국제 우주 정거장이라는 뜻이죠. International Spaceship Station인가? 뭐 그거예요. 아무튼 ISS. <clears throat> 국제 우주 정거장. 그다음에 orbiting around the Earth. 여기가 orbiting이 ISS를 꾸며줍니다. 얘가 주어, 동사가 serves 이렇게 가는 겁니다. 주어 동사 꼭 잡아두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that orbit 이럴 수 있는 거죠.
As a space laboratory. <clears throat> 우주 실험실이죠. Space laboratory 우주 실험실에 serve as가 어떠어떤 역할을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구의 궤도를 돌고 있는 ISS는 우주 실험실의 역할을 합니다. Where crew members live and conduct research요. Where는 앞에 있는 실험실을 꾸며주는 거죠. 이것도 in which로 바꿔 쓸 수 있고요. 오케이, where 대신에 크루 멤버들은 승무원들이죠. 승무원들이 거기서 살고 실험을 수행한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ISS라고 하는 것은 지구를 돌고 있는 국제 우주 정거장인데 얘는 우주에서의 실험실의 역할을 하고 거기 안에서 그 승무원들이 살고 살면서 이제 실험을 한다 이런 뜻이죠. 오케이, 이 첫 번째 문장 어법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어법 알아두시고 여기 여기 여기. In the early days of space travel, 초창기란 뜻이죠. 우주 여행의 초창기 때 plant 식물들은 were grown 키워졌다. 수동태 재배되었다. 수동태 잘 알아두시고 on spacecraft 우주에서 키워졌는데 primarily for 이거는 주로 이거죠. 주로 for research purposes요. 그러니까 연구 목적으로. 그러니까 예전에도 이 space 우주 여행 초기에도 식물들을 우주선에서 기르긴 했는데 그때는 내가 먹기 위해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연구의 목적이었다는 거죠. 오케이? To better understand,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How they function, 어떻게 그것들이 기능을 하는지. And how they grew under different conditions. 다른 환경에서 그들이 어떻게 자라나는지. Such as 뭐뭐와 같은 microgravity. 이거는 마이크로가 아주 작은 것이고, 예, 그러니까 극미중력. 그리고 closed environment, 제한된 환경, 닫힌 환경. 자, 다시. 여기서 such as는 앞에 있는 conditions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극미중력, 중력이 엄청 적은 상황에서 아니면 되게 제한된 환경 같은 다른 조건에서, 다른 환경에서 어떻게 걔네들이, they가 가리키는 것은 식물이죠. 식물들이 자라나는가, 어떻게 걔네들이 기능을 하는가를 알아내기 위해서 실험적인 연구의 목적이었다라는 거죠. 주로 옛날에는. 자, 근데 최근에는 이거죠. 근데 최근에는 나사는 심각하게 시작했다. 진지하게. 뭘 시작했죠? Investigating. 연구하는 것을, 조사하는 것을 시작했다. 연구 조사죠, 이거는. Investigate. <clears throat> The potential 잠재력. Space grown plants요. Space grown은 우주에서 자란 식물이죠. 우주에서 자란 식물의 잠재력에 대해서 연구하기 시작했다. 근데 뭐에 대한 잠재력이죠?
이렇게 가는 거예요. As a food source for astronaut. 그러니까 우주 비행사들을 위한 음식의 근원. 그러니까 거기서 사람들한테 진짜 밥을 먹이기 위한 그것으로서의 잠재력을 실험해 보고 있다는 거죠. 예전에는 그냥 식물들이 어떻게 이런 환경에서 자라는지에 대한 그런 연구를 했다면 이젠 진짜 먹기 위해서. 오케이. <clears throat> Fresh food, 신선한 음식은요, provides 제공한다. Valuable nutrient. 뭐죠? 되게 귀중한 영양분을 제공합니다. As well as 뭐뭐뿐만 아니라. 여기가 A, 여기다가 B라고 해놓고 A뿐만 아니라 B도 역시. 네, 그러니까 variety라고 하는 것은 다양성이라는 뜻이죠. From dried and packaged food이요. 그러니까 dried는 건조된 아니면 포장된 이런 음식들의 다양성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양소 또한 제공한다. 오케이? 예, 이런 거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음식이 신선하면 건조시키거나 포장해서 먹을 수도 있고 그 안에는 영양분도 많이 들어있고 이런 얘기죠. 그죠? 자, 근데 이 부분은 뭐냐 하면은 that이 일단 관계 대명사고요. which로 바꿔 쓸 수 있고 이렇게 꾸며주죠. 그 다음에 make up이라고 하는 것은 구성하다. 이렇게 그래서 대부분의 most of 대부분의 이 우주 비행사의 식단을 구성하는 그러한 dried, packaged food 이런 것들의 다양성뿐만 아니라 귀중한 영양소 또한 제공한다 이런 뜻이죠. 그렇죠? Make up은요. Compose 이거 S예요. Compose와 comprise 두 개 알아두세요. Comprise는 of까지. 아니, of 없어도 된다. 예, 그게 중요하지 않고요. Comprises랑 composes 두 개. 구성하다. 예, 여기 make up 대신에 쓸 수 있다는 것 알아두시고요. 됐죠? 네. 자, 그러므로 연결사는 항상 잡아두시고 동의어로는 thus, 그다음에 hence가 있죠. 꼭 알아두세요. 많이 나옵니다. 알겠죠? 그러므로 finding a way to, finding a way, finding이 주어입니다. To continually supply astronaut with fresh food 여기까지 끊고 주어가 finding, 동사가 has가 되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way는 뒤에서 to부정사가 꾸며주니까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에 supply A with B가 되면 A를 B, A에다가 A에게 B를 공급하다 이런 뜻이죠. A에게 B를 공급하다. 그러니까 우주 비행사에게 지속적으로 continually 지속적으로 신선한 음식을 공급하는 supply 공급하는 그런 방법을 찾는 것이 Has long been a desire for NASA. 나사에게 있어서 아주 오랫동안의 desire였다. 여기서 뒤에 원래 desire 하면은 욕심, 욕망 이런 뜻이죠. 근데 여기서 숙원, 아주 오랫동안 있었던 숙원이었다라는 거죠. 오케이. 여기는 잠깐만. 신선한 음식이 있으면 이런 것들이 다양해지기도 하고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다양해지기도 하고 영양분도 더 많이 제공할 수 있고 이런 얘기네요. 오케이. 자, 그다음 in addition to 이거 알아두시라고 했어요. In addition to는요, 게다가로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뭐뭐 이외에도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뭐뭐 이외에도예요. 그러니까 뒤에가 in addition to가 되는 순간 전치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있는 A랑 같이 해석하는 겁니다. A 이외에도. 그래서 동의어로 besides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aside from, 이렇게 뭐뭐 이외에도, 뭐뭐 말고도 이런 뜻입니다. 알아두세요. 건강적인 이득 말고도 a bit of space gardening, 약간의 우주 농사죠. 우주 농사는 can also offer psychological benefits. 뭐죠? 심리적인 이점을 제공할 수 있다. 건강상 이점 말고 심리적 이점도 제공해 줄 수 있다. 이 우주 비행사들에게 있어서요. 왜냐하면 observing and caring for plants요. 그러니까 식물들을 관찰하고 돌보는 것은 can relieve, 완화시켜준다. 스트레스를. 그리고 improve, 향상시켜준다. 무드를. 기분을 더 좋게 해주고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고. 식물은 살아있는 것이고요. living. 그 다음에 growing piece of earth요. 자라나는, 그러니까 growing piece는 자라나는 일부이다. 지구에 자라나는 일부이다. 그래서 growing piece 알아두시고. 그러므로 따라서 their small smell, 그들의 냄새와 색깔은요, can inject, 이거는 넣어준다 이런 뜻입니다. inject 넣다, 더해준다 여기서는. 네. 약간 add의 느낌이네요. 그죠? A bit of sensory variety, inject A into B네요. A를 B에다가 넣다. 그러니까 A에 해당하는 게 여기. 그리고 B에 해당하는 게 여기가 되겠네요. 그래서 a bit of sensory variety니까 sensory는 감각적인 다양성, sensory variety를 artificial, 이거는 뭐죠? 인공적인, lifeless, 생명이 없는 그런 환경에다가 감각적 다양성을 더해준다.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심리적인 이득이 있다는 거죠. 그죠? 어허, 여기는 엄청 중요하네요. 요거는 일단은 표시해 놓으시고 이거는 먼저 풀어서 먼저 바꿔볼게요. As 혹은 Because the sun and sets as many as 16 times a day on the ISS. 아, 진짜 이런가요? 해석을 해보면 국제 우주 정거장에서는 태양이 하루에 16번이나 뜨고 지기 때문에. 하, 진짜 그런가요? 예, 그러면 이제 잠을 잘 수가 있나요, 이게? 자, 어쨌든 이게 원래 문장은요. 이걸 꼭 써놓으세요. 이게 원래 문장, 이게 태양은 이 국제 우주 정거장에서는 하루에 as many as는 뭐만큼이나 많이, 그러니까 16번만큼이나 많이 뜨고 지기 때문에, rise는 뜨는 거고 set은 지는 거죠. 그쵸? 뜨고 지기 때문에 이거예요. 근데 이거를 with 명사 ing 구문, with 명사 ing의 분사 구문으로 바꿔 쓴 거예요. 예, 이거는 뭐죠? 여기 명사를 A라고 치환을 하고 ing를 B라고 치환을 하면 A가 B 하면서 이런 뜻이에요. A가 B 하면서. 오케이? A가 B 하면서. 자, 여기서 A에 해당하는 것이 the sun, B에 해당하는 것이 뒤에 부분이에요. 여기 ing가 되겠죠. 여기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태양이 하루에도 16번 이상씩 뜨고 지면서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됐나요? 네, 그래서 요거 원래 문장도 알아두시고 이렇게 바꾸는 것도 알아두시고 엄청 중요합니다. 이거 with 명사 분사구 요걸 이해하셔야 돼요. 됐죠? 네. 그러니까 하루에도 태양이 우주 정거장에 있으면 16번씩 뜨고 지니까 이 뭐죠? 우주 비행사들은요, suffer from 고통을 받는다. sleep disorder 뭐죠? 수면 장애가 되겠죠. 수면 장애로 고통을 받습니다. 그래서 space gardening, 우주에서 농사를 짓는 것은 can minimize요. 최소화시킬 수 있다. 좀 줄일 수 있다는 거죠. 이 문제를. By helping astronaut mark the passing of time이에요. 그러니까 우주에 농사를 지으면 이게 하루에 해가 뜨고 지고 하니까 지금이 몇 시인지 잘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passing of the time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의 경과, 시간이 흐르는 것을 mark, 표시하게끔 도와줌으로써 예, 이 문제를 최소화시킬 수 있다. 약간 줄일 수 있다는 거죠. 오케이. 자, 여기는 help죠. help는 뒤에 목적어 나오고 to 부정사. 그죠? 근데 to를 생략할 수 있다. 여기도 원래는 to가 있는 건데 생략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아시겠죠? 네. 뭐 그렇게 어려울 건 없고요. 어법은 진짜 요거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 예, 일단 낼 거는 여기밖에 없었어요, 지금까지는. 네, 여기까지 1부 마칠게요. 본문 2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 본문 3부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1부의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